안녕하세요. 하루하루 살기 급급한 사람들에게 생활의 꿀팁을 전해드리는 급급이티비의 급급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차돌박이 된장찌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집에 간단한 야채만 있으면, 그리고 차돌박이 혹은 짜투리 소고기 끓이가 있으면 간단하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돌박이 된장찌개 재료는 차돌박이가 아무래도 기름기가 좀 많다 보니까 된장에다가 고추장이나 고춧가루를 조금씩 넣으셔도 좋고, 조금이라고 하면 한 반 스푼 정도 넣으시면 좋고, 땡초 넣으셔도 좋은데 저희는 땡초가 없어서 요렇게만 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. 프라이팬을 달궈서 차돌박이를 바로 넣으시면 됩니다. 좀 얼어 있어서 뭉탱이 돼가지고 이렇게 원래 생 차돌박이는 한 장씩 이렇게 펴가지고 하셔도 됩니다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마늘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서 같이 한번 마늘 향을 좀 빼게 이렇게. 차돌박이는 고기가 얇아서 금방 익습니다. 그래서 옆에서 계속 지켜봐줘야 됩니다. 이 상태로 고기가 어느 정도 다 익으면 아까 준비했던 그 된장과 이 차돌박이 기름에 같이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. 이게 조금 달라요. 그냥 일반 된장찌개는 육수물에다가 된장 풀어가지고 이렇게 끓이는데, 차돌 된장찌개는 차돌 기름에 된장을 살짝 볶아서 같이 한 소금 끓이내면 좀 더 맛있거든요. 시중에 파는 차돌 된장찌개보다 분명히 더 맛있을 겁니다. 쌀뜨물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
차돌된장은 따로 간을 특별하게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된장에서 간을 내기 때문에. 한 소끔 끓으면 감자부터 넣겠습니다. 감자. 시간차를 두고 버섯 넣고 버섯하고 양파를 같이 넣겠습니다. 익으면, 어느 정도 익으면 이제 두부를 넣어보겠습니다. 두부가 유통기한 11일 지난 건데 일단 맛은 괜찮은 것 같아서 넣어보겠습니다. 도대체 유통기한의 끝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먹고 난 뒤에 안 좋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파까지 색깔을 보시고 조금 더 얼큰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면 고춧가루를 여기 조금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. 저도 고춧가루를 한 스푼 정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숟가락. 고춧가루를 한 스푼 넣으니까 빨간스름하게 해서 더 맛있어 보입니다. 이게 야채가 너무 익으면 밥을 얹어 먹을 때 너무 좀 씹히는 맛이 없으니까 이 정도 익었다 싶으면 툭 3번 정도. 차돌에서 맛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따로 육수를 안 빼도 충분히 국물이 맛있거든요. 한번 해보시면 간단하고 맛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맛을 볼게요. 별거 안 들어갔는데 된장찌개가 엄청나게 깊은 맛이 나요. 이게 드셔보시면 아는데 이렇게 해서 밥을 살짝 퍼서 한번 비벼 먹어보겠습니다. 밥을 떠서 좀 비벼가지고 딴 반찬도 필요 없습니다. 저는 좀 간단한 걸 좋아해서 메뉴를 이렇게 쏙쏙 밥 비벼서 이렇게 뚝배기에 한번 담아 보았거든요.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 조미료 안 들어가고 이렇게 맛을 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꼭 한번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